이천 년생 열심히 한 가지만 하고 막 들고 뛰었던 친구들이 계실 거예요. 자꾸 싫증이 나요. 아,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저것도 아닌 것 같아. 하신단 말이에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 내가 원하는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타의에 의해서 이, 이걸 했기 때문에 그 현상이 납니다. 그러니까 그걸 갖고 자꾸 이 변덕을 부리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여지까지 그 길을 왔다 그러면 그거를 좋은 방향으로 내 걸 만들어서 오히려 가보시면 훨씬 넘어서 많은 사람한테 인정받을 일이 있으실 겁니다. 팔십팔 년생 남한테 투자를 권유받을 일이 있으실 겁니다. 투자라는 것은 나하고 조금 맞아야 되는데요. 지금은 투자를 내가 권유한다고 투자할 단계가 아니에요. 내 운이 그래도 재물운이 됐던 어떤 운이 나하고 좀 생성이 돼야 되는데 생성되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는 정체기예요. 이렇게 딱 멈춰있는 시간이에요, 지금은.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결정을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시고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는 정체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한다 그래도 선뜻 나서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 생각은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칠십육 년생 이동수가 들어오다 보니 마음이 자꾸 붕붕 떠 있습니다. 안정도 되지 않고 내가 하는 일에 자꾸 마음이 동요가 되니 실수가 잦아듭니다. 근데 이동수가 있다고 이걸 가지고 내 마음 자체까지 떠버리면 일을 할 수 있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동수 운은 지금 현재 들어온다 해도 그래도 삼, 사 개월, 육 개월까지 가기 때문에 내 마음을 다 잡고 계셔야지 그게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더 좋은 쪽으로 움직여 보시는 게 훨씬 더 좋겠습니다. 육십사 년생 마음이 편하다고 뭐든지 내가 그냥 했던 대로 그냥 쭉쭉쭉쭉 하는 것이 아니고요. 잠시 잠깐 내가 내 마음을 다질 일이 있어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 너무 정신없이 바쁘게만 살았기 때문에 부부지간에 또 자손간에도 이게 불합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불합을 내가 통틀어서 만들어야 되고 또 다독여야지 가정이 또 잘 굴러가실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조금만 더 신경을 써주시고요. 특히 이달에는 갑자기 내가 몸이 아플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뭐 수술하고 크게 아픈 것이 아니라 너무 바쁘게 움직이면 사람이 무기력해지는 것도 있잖아요. 힘이 드니까. 그러니까 그럴 때는 조금 잠시 쉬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식이 됐던 가정은 항상 탄탄해야 된다는 것. 예, 사회도 그렇지만 가정도 한 중심이 있어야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충분하게 생각을 하고 서로가 돈독하게 자손 간에도 부모와 자손 간에도 이게 돈독해져야 훨씬 더 좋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십이 년생 동문서주하다 보니까 마음이 천군만마입니다. 바쁘기는 정신없이 바쁘고 이 나이에 세상에 잠을 못 잘 정도로 바쁘시는데 결실은 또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많이 다닌다고 쉬, 안 쉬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쉴 수 있을 때 조금씩 쉬시면서 한번 움직여 보세요. 왜? 그 결, 뛰는 만큼 결실은 정확하게 내가 가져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욕심대로는 사람이 잠도 안 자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어느 순간에는 또 늘어지니까 내 건강을 생각을 해서 그 리듬에 맞춰서 가보세요. 그러면 좋은 결실이 찾아오실 겁니다.